반갑습니다. 이번에 설명드릴 공구의 명칭은 어, 뭐 삼발이 이렇게 부르기도 하고요. 뭐 여러 가지 명칭이 있으나 정확한 명칭은 베어링 풀러입니다. 베어링 풀러는 어떤 역할을 하냐면 베어링이 두 가지 방식으로 결합이 되어 있어요. 한 가지 방식은 이렇게 원통 안에 베어링이 들어가 있는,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베어링이 들어가 있겠죠? 그러면 얘를 안으로 넣어서 이렇게 안으로 넣어서 음, 잡아서 끄집어내는 방법이 있고요. 반대로 베어링이 바깥에 있는 경우도 있겠죠. 이런 식으로 뭐 예를 들면 이렇게 이렇게 있으면 바깥으로 걸어서 베어링을 끄집어내는 방법이 있을 텐데, 이것은 네, 보시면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지금 이 상태로 걸어서 얘를 계속 돌려주면 어, 계속 이렇게 이 상태에서 딱 잡은 상태에서 계속 돌려주면 끄집어내는 그런 역할을 하는 거고요. 이걸 돌려요. 뒤집어 가지고 장착을 하게 되면 이 상태로 안에서 바깥으로 끄집어내는 그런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명칭은 베어링 풀러, 베어링 제거하는 공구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설명드리면 어, 이 공구의 명칭은 베어링 풀러, 베어링을 제거하는 공구를 사용하는데, 지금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된 베어링을 끄집어낼 수 있는 상태가 되는 거고요. 얘를 뒤집으면 반대로 이 안으로 걸어서 끄집어낼 수 있는 상태가 되는 겁니다. 그건 이제 이걸 풀어서 뒤집으면 되겠죠. 또는 얘를 뒤집거나 얘를 풀어서 뒤집거나, 근데 이렇게 풀어서 뒤집으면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도 되고, 이렇게 하면, 그러니까 이걸 뒤집었을 경우 이렇게 하면 안에, 안에서 밖으로, 그리고 반대로 이렇게 하게 되면 바깥에서 안으로, 네, 베어링을 끄집어낼 수 있는 그런 공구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베어링 풀러였습니다.